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오래간만 오늘 대가족 여기 같이 와서 홍천 축제 구경합니다.
예, 홍천.
오늘 특별한 거 뭐 있나요?
오늘 홍천 인삼 한우 축제입니다.
네, 홍천 인삼 한우 축제. 여러분, 축제 뭐 있는지 좀 보세요. 오늘 살펴보세요.
Không ấy à, giờ có ấy không, ngày này tối.
아버지 여기 뭐 해요? 아, 여기 방송하고 콘서트? 여기 노래 부르고 사람 많고 그래요.
아, 냄새가 엄청 좋아요.
와, 여기 고기 구워서 먹어요, 여러분. 향 여기까지 있습니다. 맛있어요. 사람 많다. 우리도 먹으러 가요. 부모님 고기 골라요.
우리도 등심하고 갈비살 이런 거 골라요.
Bố mẹ chọn là thịt lườn với lại thịt gì nhỉ?
이건 갈비살이네.
Thịt sườn ấy.
예. 저런 거 맛있겠다.
Như nhau đấy.
저기 등심 있네, 등심.
Lễ hội này thì đến đây để chọn thịt xong rồi cầm thịt đi nướng ăn cả nhà.
요거 등심이에요. 예, 등심. 그거. 예.
등심.
좋아요. 오케이, 등심.
우리 고기 골라서 직접 계산 후에 먹어요. 아, 엄마 아빠 많이 골랐어요.
뭐 더 사야 되는데, 저거.
그저것도 골랐어요.
저쪽 골랐어.
네네네.
따로.
매샘님이야?
연가?
엄마 가격 얼마 내냐고 걱정해요. 와, 이거 28,000원, 이거 18,000원. 여기는 12,000원. 계산합니다. 얼마 나오는지 궁금합니다. Đoán là khoảng mất bao tiền mẹ? 돈 얼마 정도 내까요? 엄마 걱정해요. 돈 많이 나가봐. Khoảng bao tiền nào bố? 돈 얼마 정도 낼까요?
Mấy mấy phải về 200.
다
20만 원 정도.
200.000.
아버지는 20만 원 정도 내요. Thịt ngon lắm em ạ, 맛있을 거예요.
Cái này đủ gia vị đó hả?
우리는 또 거 이거 있고. 얼마예요?
17만.
17만? 170.000 mẹ.
장인어른 거의 맞추셨어. 하이짱.
200. 6명 먹으면은 아마 맞는 것 같아요.
3만원, 상차림 3만원 있으니까 고기 17, 20만원이네.
네네.
하이짱.
네, 20만 원 정도.
Phải làm soju chứ.
아, 소주.
소주 하나.
와, 맛있겠어요.
먹고 안 먹고 떠나 재미지. 너 나가서 또 이런 거 저런 거 사 먹어도 또 맛있어.
Mẹ ăn thử cái này đi.
맛있어요. 와가지고 주전부리도 사 먹고 구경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한 시간.
아, 자, 아, 등심 두 번째 등심입니다.
등심
등심 일단 먼저 쫙 먹어야 돼요.
너무 맛있다.
다 익었어요.
등심이 제일 비싸.
네, 등심 맛있다. Ngon không bố? 맛있어요. 여러분, 소고기 진짜 잘 먹었습니다. 몸에 안 되나요?
Ngon ngon.
아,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버지 술도 많이 먹고 고기 많이 먹었습니다.
사도 술 많이 먹었어.
네.
고기도 많이 잡숫고.
아버님, 어때요? 잘 먹었습니까?
고기도 많이 먹고 술도 많이 먹고 사돈하고 뭐 또 기분이 좋다.
아유, 네.
Mạnh khỏe, mạnh khỏe. À, thông gia mạnh khỏe.
오늘 건강하고 고기 많이 먹었습니다. 기분이 더 좋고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아유, 향수 좋네. 자, 다음 갑시다.
Bố mẹ ra xem chiên sâm, chiên sâm. Ăn sâm chiên Hàn Quốc. Sâm chiên, sâm chiên. Cả nhà không ạ? Một cái 3.000 đấy.
5,000원에 두 개. 어? 5,000원 두 개.
Một cái 3.000.
10,000원에 5개. 10,000원어치 사가지고.
인삼 사요?
네, 인삼사요.
네.
포장이세요? 드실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씩 들어요. 하나씩 들어서 짠짠.
여러분, 인삼 먹어요.
자, 인삼튀김.
인삼튀김 먹습니다. 안나잔.
엄마 하나 드세요. 엄마 하나.
아, 이거 대고 그냥 잡어. 너는 왜 없냐?
아, 나는 좀 이따 먹어볼게. 엄마 하나 들어요.
인삼튀김 sâm chiên.
이렇게 하나 들어서 들어요.
누가 죽겠어?
nhân sâm chiên.
손으로 짠.
짜!
짠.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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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워요.
À, hai bà chia.
방금 튀김했으니까.
맛있어요? 와, 인삼튀김이야. 어때요? 어우, 뜨끈뜨끈하다.
아우, 너무 뜨거워 못 들겠어.
뜨거워서 뜨겁네.
À.
우리 한수 산 찍는 거 좀 봐라. 자기는 자꾸 먹으면 나는 아무도 없어.
Ngon không bố? 맛이 어때요? Vị nào bố?
아니, 우산이야.
아니, 이제 할래.
Nó chín rồi.
Chín rồi à? Vâng, đi nó chiên phải chín mà. 익었어요, 아버지 익었어요.
익었어요? 자, 한번 먹어볼까요?
네, 드셔보세요.
오, 뜨끈뜨끈해.
뜨거워요, 조심해요.
Đúng đừng cắn gà cơ. Cắn gà.
닭발인 줄 알았어요, 닭발.
아니야.
닭발.
À,
닭다리.
닭다리.
어.
닭다리인 줄 알았어요. 저 처음 볼 때. 예. Ngon không bố? 맛있어요. 아유. Mẹ thấy vị nào mẹ? 맛이 어때요?
어이,
조금 쓴맛 나요. 역시 인삼 그래요.
향 써.
네. 자, 자두 인삼 먹어봐요. 아유, 인삼 향 나요.
조금 쓴맛 나요. 맛있다. 생각보다 맛있네요. 좀 달고, 좀 쓰고, 인삼향 나요.
입이 갈아
양반 만나 그래. 내가 뭘 이렇게 하면 아주 사람이 마음에 든다.
아버지 많이 드세요. Bố ăn nhiều vào.
먹는 걸 가리지 않는다.
건강에 좋습니다.
장인어른 잘 드셔.
응. 먹는 걸 안 가린다고. 내가 아우 내가 해주는 음식을 맛있게 잡순다니까네.
아,
올해 고춧가루에다가 어제 오이 따가져와서 이런 토를 하나 해놨어. 맛있게 해야. 엄청 맛있어.
감자떡, 메밀 뭐 이런 거.
여기 떡 파는 쪽.
배불러 먹지도 않아.
네, 배불러요.
아, 엄청 배불러 지금.
지금 인삼 구경 가자.
인삼이 어디 있어?
그쪽, 그쪽.
안녕하세요. 신짜. <laughs>
아이고 아버님 써주셔요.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쑤시개 빼라 그래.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다 함께
꼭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가수 진방방에서 박수와 함성.
감사합니다.
네. 빨리 지금 좀댁 부활 빨리 하라고. 알았죠? 네, 여러분의 사랑이 있어야 우리 가수들은 먹고 삽니다. 자, 우리 수고하신 가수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앉아 계서 심심하잖아. 제가 나온 이유가 있어요. 선물 한번 드리려고 잠깐 나왔습니다. 자, 오른손 높이 드세요. 가위바위보 이기신 분 딱 3명에게 선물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른손 높이 드시고요. 저 여기 앉아 계시면 돼요. 나는 여기 서서 볼게. 내가 여기 너무 멀다 근데 <laughs> 좀 잘 안 보이는 곳에 있는데 사이드. 오케이. 자, 양심에 맡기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보자기 빼고 다 내려. 보자기 빼고 다 내려. 자, 보자기만 앞으로 나와주세요. 보자기만. 내가 보자기다. 아, 빨리 나오세요. 네. 양심상, 양심에 맡기겠습니다. 아유, 천천히 나오세요. 천천히. 양심상 난 보자기만 냈다. 하나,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자, 9명, 저 어머니까지 10. 그래. 10명 중에서 3명만 추리겠습니다. 자, 오른손 드시고요. 자, 어머니도 오른손 들고 계셔야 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보자기 빼고 다 들어가! 보자기 빼고 다 들어가! 하나, 둘, 셋!
아유, 됐어. 보자기 엄마. <laughs> 와!
축하드립니다. 선물, 3명. 선물. 보내빼, 보내빼, 보내빼 3개 드려. 큰 거 드려. 큰 거 드려. 이 엄마들. 보자기 3명. 어머니 아니야. 아, 어머니 말고, 아니, 주먹이잖아. 저리 들어가. 들어가. 혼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보자기만 담으니까 주먹이 있어. 3명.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 좋습니다. 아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얼마나 재밌습니까? 자, 그리고 퀴즈 이벤트 하는 퀴즈 이벤트. 퀴즈 이벤트. 자, 손 들고, 네, 정답 맞추시면 됩니다. 제 이름은 뭘까요? 왜요? 맞춰봐요. 내 이름. 자, 나 아는 사람 말고. 자, 제 이름 뭘까요? 자, 여기 계신 분. 기역, 디귿, 이응. 네, 정답. 어디 정답? 김. 기역, 디귿, 이응이라는데 김동 아이요? 하요? 이응이라고, 이응 형님. 아가 어딨어, 이름이. 땡! 아니고요.
와, 장인어른 계속 보고 계세요.
네, 어머니. 권, 도.
<laughs>
그놈의 영 아니라고 몇 번 말했어.
우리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영이래. 땡! 도만 맞았다고. 영은 아니라고.
자, 인삼 파는 데 가서 구경 좀 해봅시다.
네. 권, 도.
인삼,
인삼 사서 이다 나가자.
용용 쳤겠지?
예,
땡!
엄마 보자기만 내가지고 보자기 두 번 내가지고 이게.
가운데가 도자는 맞아요. 네, 저기.
<laughs> 보자기 두 번 내서 이겼어요.
그놈의 권씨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하냐고! 땡! 김자 아니라고 땡!
와, 여기 인삼 파는데. 와, 많아요.
자, 천천히, 천천히. 하나도 없어. 강도! 강도윤! 강도윤!
와, 인삼 봐.
확실해요!
엄청 크고 좋아요.
도윤만 맞았어. 앞에 다 틀렸어. 도윤까지 맞췄어. 성만 맞추면 돼, 성. 잠깐만, 잠깐만, 성만.
선물 맞지. 키, 도, 땡 아닙니다.
아, 왜 1kg 5만원짜리.
자, 형님 했어, 형님 말고.
예쁘다.
자, 뒤에 이분.
Trong này đẹp đấy.
도 아니고 도 아니고 땡.
6만원. 오. 오, 데이트나우.
도 아니라고요.
인삼, 3.
자, 우리
Trông đẹp quá.
아, 장인어른 인삼시장 처음 구경하십니다.
땡 아닙니다. 김씨가 아닌데.
네.
뭐라고요?
Ồ, nếm rễ đó.
도.
Không cần nếm rễ đâu quá, nhìn lên nó đẹp là được.
도윤 땡 아니고요.
예. 이게 좋은 인삼이에요, 이런 게.
도윤 땡 아닙니다. 자, 우리 앞에 계신 분.
Không, mua của khác có gì xem.
김씨 아들이니까 별로 이제 뒷구경이다 진짜. 왜 안 들어? 어디 사고. 자, 우리 형님, 아, 처음이시죠? 예. 뭐 빨리 우리 아버지 거짓말 치지 말라. 아, 오늘 선물 안 샀어요. 저기 계신 분. 어? 뭐라고요? 방세? 정답! 와, 선물 주세요. 네, 저 만세살입니다. 어디 가도 잘 안.
좋죠?
와, 빛깔 되게 좋다. 이건 7만원짜리네?
네네. 일정품.
와, 엄청 크네.
그죠? 되게 크죠?
예, 엄청 커요.
아이고, 애기도 왔네.
제일 어렵기 때문에
아, 웃어. 아이고, 웃어. <laughs> 웃는다.
네.
좋아?
9개월 됐어요, 9개월.
아유, 귀여워.
178 땡 아니고요.
너 되게 잘생겼지? 너처럼 잘생겼다, 야.
오. <laughs>
그치? 예쁘지?
컸으면 이미 아니고요.
야, 좋다.
이런 거 사다가 술 담그시거나 그러면.
그쵸, 이거 술 담근 담금주용 하면 딱 좋겠네요.
네네네. 요거 술 담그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죠?
오.
가지도 많고. 되게 이쁘게 잘생겼어요.
예, 맞아요. 오, 좋습니다.
아버님 탐나시죠?
오이, 테티나우.
Ủa to Ủa to.
예? 그것도 너무 커요? <laughs> 너무 커요.
크니까 좋은 거죠.
예.
크니까 좋은 거예요.
예. 떼과. 예.
To.
크고 예쁘대.
네.
이거는 몇 년 키운 거야, 진짜?
뿌리가 있어서 이렇게 술 담그면 이뻐요.
이거는 한 10년 키웠나?
아, 6년.
6년.
다 6년근이에요.
야, 다 6년근인데
네네.
거름을 얼마나 했어 이렇게 컸을까?
이거는, 얼마나 해서 똑같이 6년인데 얘들이 잘 먹고 잘 큰 거예요.
잘 먹고.
다 똑같이 6년근이에요. 근데 얘들은 잘 먹고 잘 큰 거예요.
거름을 얼마나 줘?
아, 심기 전에 1년간 관리를 해요, 땅을. 그래서 태양이 넣고 계속 갈아줘요. 그런 다음에 심어요.
와, 여기 인삼 여기 샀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아이, 뭘? 한 집 한 집은 1kg 샀습니다. 사서 먹기도 좋고 술 담기도 좋습니다.
요거는 홍삼 건빵.
일단 홍삼을 넣어가지고 만들었다는 거는. 네네네.
레어이, 안디 건빵 드셔보세요.
5만 원, 5만 원이다. 큰일 났잖아요.
예?
5,000원.
한 봉다리 얼마야? 한 봉다리 5만원. 5만원. <laughs>
5,000원. 다 5,000원이에요. 하나 드려볼까요?
하나 주세요. 두 개 주세요, 두 개. 엄마는 하나 하고 우리 하나 먹게. 두 개 주세요, 두 개.
캔디로? 네.
봉다리 따로따로. 봉다리 따로따로 주세요.
돈 10,000원.
아니, 내가 계산할게요. 이건 내가 계산할게.
언니 따로따로 하나씩 10,000원 주시면 됩니다.
아버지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어요? 아, 이거는 조금씩 조금씩 집에 간식으로 먹어요.
5,000원? 캔디하고 젤리. 이거 젤리야.
젤리가 달면은 맛이 없는, 너무 너무 다나?
아, 그러면 이건 곧바로.
아니, 얼마인데 이거?
옷 똑같은 5,000원이야.
젤리 드시고 싶어요?
어.
장인 장모님, 한국 인삼시장 처음 구경하시잖아요. 어떠세요?
Bố lần đầu tiên đi thăm chợ sâm thấy thế nào?
Mua về bố thích mua hết ấy, mua cái gì cũng mua.
다 사고 싶대.
다 사고 싶어요? <laughs> 많이 사서 베트남 갖고 가세요.
돈만 없고 사위 돈만 있으니까 사고 싶지.
아, 사위 돈만 있고?
자기 돈 내면 안 사지 뭐.
<laughs> 아, 자기 돈 내면 못 사요?
Mua về ngâm riêng ngâm sui.
<laughs> 술 사고 싶어요?
술 담는 거 하나 샀어요. 7만 원짜리.
아, 이거 술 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갈아서 먹거나 술 담가서 그냥 먹으면 돼요.
내가 뭐 꺼내요 뭐. 술 담근 거예요. 오늘 잘 구경했어요. 인삼 많고 와 진짜 다양하게.
예. 베트남에서는 인삼 뭐 어떻게 좋은지 잘 모르잖아요. 여기 와서 보면니까 인삼 많으니까 어떤 게 좋은지 알 수 있으시죠?
네, 뭐 vào đây thấy củ nào tốt củ nào đẹp thì người ta bày riêng thấy chứ đúng không? 근데 진짜 큰 것도 비싸잖아요. 그러면 큰 것도 좋잖아요.
아니, 베트남에 가는 거 보면은 그때 보면 막 이런 무 같은 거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큰 것도 비싸요.
그거하고 달라. 잔뿌리가 좀 있어야 돼. 여기는 다르잖아. 그때 내가 본 거는 중국 거야 다.
진짜?
나도 한국 인삼, 중국 인삼 구분할 수 있지. 보면 알지. 베트남 중국 인삼 엄청 많거든요.
가자. 오늘 구경 잘했습니다.
가자. 구경 잘했습니다.
잘 샀어요.
잘 샀어요.
와, 걸어가니까 목 말랐어요. 물, 커피 하나 사주세요. 와, 다 4,500원, 5,000원이네요. 저 그냥 시원한 물 먹고 싶은데.
아버지, 어떤 거 드실래요?
아, 이렇게 보면은 베트남도 생각나네.
냉커피.
베트남도 이렇게
저는 아메리카노 차가운 거.
길 옆에 이렇게 맛있는 음료수 많이 판매해요.
아메리카노 차가운 거. 아버지도 아메리카노 차가운 거. 장모님은요?
코코넛 물 먹고 싶다. 엄마는
다른 거 뭐 아니면 저기 라떼 있잖아.
Mẹ có uống cà phê không?
에이드.
Uống lạnh nhá.
엄마 착한 거 뭐 안 돼요.
아니면은
Cigarette, cigarette.
골라봐. 미숫가루도 있네. 엄마 어떤 거 먹고 싶어?
나는 아버지 빨대만 달라.
안 먹어? 아, 조금 먹어. 일단은 당신은
고구마 라떼.
고구마 라떼?
아. 고구마 라떼 시원한 거.
아, 뭐 이렇게 어려워. 아메리카노 차가운 거 3개.
Mỗi cái xe này nó đắt hàng.
와, 오늘 더워서 사장님 잘 팔겠어요.
장사 여기 잘 되네. 음료수 메인 명당 자리인데.
네네.
음료수 마셔.
샀잖아요.
아, 근데 현수 배고프다.
현수 뜨거웠어요. 더워요.
배고프지?
배고프면 울어요. 엄마 안 울으니까 안 고파요.
배고프면 울어. 얘는 쉬워.
드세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먼저 드세요. 뭘?
뭐.
맛있게 드세요.
Cà phê, cà phê.
Ngon không? 맛있대요.
Ngon mát và đắng, cà phê, cà phê đá.
써요, 써요.
앞에 쓰고.
아,
Cà phê đá.
그러면 아니면 조금 저기 뭐야 시럽 넣어달라 그래요.
아빠.
너무 써? 아버지 어때요? 시럽.
시대.
왜?
아, 괜찮네.
제 거 주세요.
싫어.
자, 어디 앉아요.
아, 고구마 라떼 시원하게.
아이고, 왜 이렇게 흔들어대냐?
에이, 엄마 드세요.
자, 어디 앉을 자리 아까 아버지 어디 있어?
Uống đá này này, cứ mua đá cho mẹ ta.
아, 저기 맞네. 저기로 가요.
Uống đi mát.
Đau họng.
맛있어.
엄마 목 아프다고. <laughs>
먹고서 뭐가 물 아주
아이고, 현수한테 뭐 떨어졌어. 커피.
네네.
1,000원.
차가운 커피 떨어졌어.
어?
앉아서 쉬세요.
뭐이 떨어졌어?
여기 옷에 묻었어. 현수 옷에.
뭐이?
뭐가? 커피.
아? 이 집은 지금 이렇게 이렇게 했어. 근데 지금 내가 집으로 다 서 있는 집으로. 오야.
뭐가
아 근데 안 되게 해놨어.
이렇게 밀어. 이거 뭐가 궁금해가지고. 야, <laughs> 뭐가 이렇게 궁금해. 엄마, 아빠 인상 써가지고 <laughs> 뭐가 지금 이렇게 빛나. 인상 쓰고 있어. 우산 쳐다보냐.
아이고 이뻐. 사진그리 안 이뻐.
<laughs> 재밌어.
이제 기분이 안 좋을 때 내가 뭐 노래하면 막 이리라 그러잖아. 예. 이또 기분이 좋으면 막 궁디를 일렁일렁하면 이러지.
어?
그리고 기분이 좋을 때는 궁디.
바이 바이 바이. 바이바이.
Xem rồi, xem ca sĩ.
<laughs> 나 가수 보고 갈 거예요.
아우.
빠이빠이, 보 빠이빠이.
바이바이.
네, see you again.
바이바이.
내년에 봐요.
네, 우리 집에 가자.
<laughs> 네.
몇 분 다 오셨어요?